안녕하세요. BJ 현도입니다. 네, 이번에는 초보 강의를 위해 쩔을 받는 모습을 녹화할 텐데요. 네, 제가 고룡의 안식처에서 쩔을 받는 모습을 잘 감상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마을에 들어가서 던전을 클릭합니다. 네, 그 던전에 들어가면 고룡의 협곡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를 선택 클릭 후 고룡의 안식처로 바꿔 헬 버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런 건 다 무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어쩔 때는 레벨이 높은 사람이 들어와 쩔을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런 건 다 공쩔이니까 마음 놓고 해도 됩니다. 그 대신 순발력이 필요하죠. 그 순발력이 싸움입니다. 아, 네. 여기는 길드원들이 지금 카톡을 하는 모습이죠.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뜨겠고, 뜨면 들어가서 하면 됩니다. 들어가서 쩔을 받은 모습. 그리고 제가 만약에 방을 만든다고 하면 파티원 모집, 그 후 3인 파티, 모원 시작 이렇게 누르시면 막 많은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너무나도 낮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건 다 나가주시고요. 이렇게 하다 보시면 언젠가는 렙 높은 사람들이 들어와 쩔을 받게 되죠. 네, 언젠가는요. 하하. 지금까지 BJ 현도였습니다. 초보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